Đô la một chê.
저희가 이제 전기세하고 물세 마지막으로 계산하고 가고요. 그런데 지금 저희가 팔백 불을 돌려받아야 되는데 이거를 당연히 백 달러짜리, 우리 항상 백 달러짜리 내고 우리가 이 십 달러짜리를 내면 엄청 뭐라 그랬어요, 관리실에서.
Cái này, cái này you don't, you don't.
아, 그런데 지금 이거를 십, 십 달러짜리로 우리가 십 달러짜리를 관리실에 낼 때는 안 된다 그러더니 간다고 할 때는 십 달러짜리 이렇게 다 주면, 아, 이거 왜냐면 이게 환전 수수료가 다 달라요.
Sao anh nộp anh nộp tiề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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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ó
그래서 백 달러짜리 여덟 개랑 십 달러짜리 이 팔십 개랑은 차이가 있거든요. 이걸 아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로 관리비를 낼 때는 받지도 않더니 지금 이제 다 끝났다고 간다니까 십 불짜리를 이렇게 주면, 아, 참. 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와, 다낭에는 비가 옵니다. 근데 비가 오는 게 큰 문제입니다. 왜냐, 우리 이사하거든요. 짐을 내렸더니 와, 생각보다 짐이 엄청나게 많네요. 와, 짐을 이렇게 다 내려갖고 이제 싣고 가려고 하는데 비가 옵니다. 부자 되겠죠? 비 오는 날 이사하면 부자 된다고 하는데, 야, 저희 진짜 짐을 줄인다고 해서 줄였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많습니다. 와,
Mấy cái thùng xăng, thùng đồ đây nè.
짐을 싣기 시작했는데 비가 더 많이 오네요. 그런데 날이 좀 밝습니다. 이따가 오후에는 좀 비가 그쳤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짐을 싣고요. 이제 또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와서 차량을 바꿨어요. 어, 탑차로. 아, 다행히 비가 그쳤습니다. 탑차를 한번 보냈고요. 아직 이만큼 남아있어요. 이 남아있는 거는 그거 짐을 다 보내고, 어, 찾아 다시 와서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기야, 어디가? 배드민턴 치러 가는 거야? <laughs> 제 아내도 이제 쫓아갑니다. 저도 얼른 가봐야 되겠습니다. 아유, 저 아내도 짐이 있네요.
차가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영상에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 보도블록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가 지금 어디 세워져, 세워져 있냐면 여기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 엘리베이터를 이용해야 되는데 한 번에 만약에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거를 여기까지 우리가 하나하나 이렇게 다 날라야 돼요. 예. 이 많은 세대가 다 이사를 했을 텐데요. 다 이렇게 불편하게 이사를 했답니다. 네, 뭐 이 나라 법이고 이 아파트의 법이니까 당연히 따라야 되지만 조금 안타깝습니다. 왜냐면 요 뒤에도 있거든요. 이 뒤로 되면 더 가깝거든요. 근데 또 이 뒤에는 되지 말라고 합니다. 어, 어렵습니다.
끄는 거. 그걸 여기다 많이 사다 놔야지. 뭐 알아요.
사람은
사람을 사람을 쓰, 아.
사람을 쓰기는 씨.
사람을 쓰는 게 아니라, 아니 이게 그냥 수레라도 있으면 지금 사람이 지금 네 명이 하나하나 옮기고 있습니다. 지금 수레도 없어서. 우리도 수레를 갖고 오긴 했는데, 그러니까 저 위, 위에서 또 쓰고 있고, 세탁기 같은 거 무거운 것도 옮겨야 되니까. 와, 지금 뭐 이, 아, 점심, 점심 먹고도 이게 지금 한, 한 차를 못 끝내겠다. 와. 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관리원이 오셔서 어, 이걸 달고 있는데, 에어컨을 제가 이 에어컨 리모컨을 이쪽에 달아달라고 해야 했는데 이쪽에다 달아놨어요. 뜬금없이. 왜냐면 여기다가 지금 가구를 딱 맞춰서 넣었어야 되는데 달아놨어요. 근데 뜯었더니 이 뒤에가 까만 게 막 묻어나갖고 그냥 어쩔 수 없이 이 자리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커튼 리모컨인데요. 커튼 리모컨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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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은 또 안 돼요. 이거 한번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이게 자동으로 밖에서 뭐 불도 켜주고 커튼도 열고 뭐 하는 거라고 하는데 이 기계가 지금 또 안 돼요. 어쩌뭐쭈? 음. 무슨 얘기를 하는 건가요? 아, 이것은 결함입니다. 오류가 있다? 아, 이상하네. 이건 안 되는 거라고 합니다. 또 이제 이것도 새 걸로 갖고 오겠죠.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 되네요. 커튼도 안 되고.
아, 아 이거 고장났나 보다. 여기 정리를 다 하려면 아직 시간이 <laughs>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냉장고를 샀는데, 냉장고 사면서 조건이 뭐였냐면, 뭐 조건이라 그러기도 그렇고요. 좀 부탁했던 부분이, 이게 삼성 냉장고를 샀기 때문에 삼성 세탁기 이거를 요 자리에 좀 놓을 수 있게 도와달라. 당연히 비용 드리겠다. 그리고 수고비까지 다 드리겠다라고 해서 요 선을 사갖고 오라 그랬거든요. 왜냐면 너무 짧기 때문에 이 아파트 자체가 애매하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세탁기를 놓게 되면 이 뒤에 공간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세탁기를 저 안에 놓을 테니까 어, 전선 그리고 물 빠지는 거, 물 들어가는 거 어, 사오면 내가 그 돈 주겠다. 그리고 당연히 힘들게 일하셨으니까 그 비용까지 주겠다라고 했고, 판매사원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오케이, 점심 때도 오케이. 하지만 안 갖고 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사러 간답니다. 예, 그래서 세탁기를 여기다 놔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짜장까지. 아, 개 좋아. 어, 드디어 설치를 시작합니다. 어, 전기. 전기는 이렇게, 그리고 물 빠지고 물 들어오는 것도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빠이빠이. Xin cảm ơn. 어, 근데 이상하게 사인 같은 건 하라는 거 없네요. 이걸 받았는지, 뭐 잘 설치를 받았다 뭐 이런 사인 받아가지 않나요? 그런 게 없네요. 지금 어, 저희가 설치한 게 보여드릴게요. 자, 원래 여기다가 설치해야 되는 거를 전선 또 빼고, 그리고 어, 물 빼는 거, 물 들어가는 거 설치해서 이렇게 했고요. 비용 총 운임비까지 해서 오십칠만 동, 한국 돈으로 약, 약 삼만 원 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안에 넣어놓기를 잘한 것 같아요. 이, 이 앞에 이만큼 공간이 생겼으니까요. 아니면 여기다가 와 세워놨으면 저 뒤에 공간은 죽은 공간이 될 뻔했어요. 예. 아저씨들 수고 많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살던 집을 떠나기 전에 전기세하고 물세를 냅니다. 물은 여기서 확인하고요. 금방 전기 확인했고요. 그리고 여기 청소까지 하고 떠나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청소하시는 분을 불러서 청소를 요청을 했고요. 이렇게 청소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사 년, 만 삼 년 살았습니다. 여기가 제가 있었던 방이죠. 아기랑 같이 있었고, 화장실 있고, 어, 거실. 근데 여기가 방이 두 개인데, 어, 베란다 크고요. 방이 두 개인데 제가 지금 옮긴 거보다 더 큽니다. 이 집이 전체적으로는. 신기하게 방 안에 화장실이 있죠. 아예 이렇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예, 화장실이 좀 오픈되어 있고, 아, 조금 오래된 느낌은 있어요. 하지만 탕빈산 아파트에서 저는 정말 너무 잘 살았고요. 여기 베트남은 아직도 정전이 많이 됩니다. 이 다낭은 특히. 그런데 여기는 자가발전도 되기 때문에 제가 아주 편하게 살았어요. 그리고 경비원분들도 너무 착하시고요. 그래서 어, 너무 정들었고 사는 동안은 너무나 편했던 곳인데 우리 아이들이 이제 성별이 다르다 보니까 분리시켜 주려고요. 방 세 개짜리 찾다 보니까 어, 옮기게 되었네요. 아이고, 또 정든 곳 떠나네요. 아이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